네, 이번에는 이 강의 수강 대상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텐데요. 어, 이런 분들에게 특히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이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코딩을 시작하고 싶어 하시는 비개발자 분들, 즉 프로그래밍 경험이 많이 없으신 분들인 거죠. 어, 그런 분들이라면 한번 파이썬으로 어, 코딩을 한번 시작해 보세요. 어, 파이썬이 그렇게 어렵지 않고 어, 비개발자분들이나 프로그래밍 경험이 많이 없으시더라도 어, 언어를 배우는데 크게 어렵지 않으니 한번 시작해 보시는 것을 권장을 드려보고 싶고요. 또한 이제 크롤링이라는 기술이 있습니다. 어, 크롤링은 이제 추후에 이제 강의로 나올 예정인데 음, 인터넷에 있는 데이터들을 어, 원하는 데이터를 가져와서 어, 그것을 저장하는 기술, 이제 이 가져오는 부분을 크롤링이라고 주로 이제 저희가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부동산 투자를 하시던지 아니면은 뭔가 원하는 정보를 가져오고 싶은 게 있다면 이 파이썬을 활용해서 크롤링을 사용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크롤링 배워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 파이썬 기초 강의에서 시작해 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조금 더 전문적으로 나중에 데이터 커리어를 밟아보고 싶으셔서 한번 어, 어떤 건지 나한테 맞는 건지 보고 싶다 하시는 입문자 분들 역시 이 파이썬이 굉장히 좋은 시작점이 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감각들을 한번 직접 손으로 이제 코딩을 해보시면서 익히게 될 거고요. 이 강의를 이후, 강의 이후에 이제 얻게 될 것들을 잠깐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 파이썬이란 게 어떤 만들고 싶은 걸 만들 수 있는 도구이고, 그리고 좀 더 쉽고 재미있게 접근할 수 있구나 하는 좀 프로그래밍에 대한 어떤 심리적 장벽을 좀 없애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도록 어, 강의를 구성을 하고요. 또한 프로그래밍 언어가 무엇인지 조금 더 감을 잡으실 수 있고, 또한 나아가서 네, 그래서 추후에 데이터를 가져오게 되었을 때 어떤 식으로 다룰 수 있겠다라는 감을 잡으실 수 있는 시작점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본 강의에서는 이제 환경 설정을 딱 두 가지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구글의 제품인 구글 코랩을 사용해서 파이썬 코딩을 할 예정인데요. 장점은 직접 어떤 설치를 따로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큰 장점이고, 두 번째, 저희가 말씀드린 Cursor, 이거는 조금 과정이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이제 에이아이를 사용해서 코딩을 하기 위해서는 좀 필요한 절차이기 때문에 추후에 이 Cursor 아이디를 세팅하는 것을 어, 좀 같이 이제 해보게 될 예정이라 환경 설정은 이 두 가지, 구글 Colab과 Cursor 이 두 가지를 음, 사용을 하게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복잡한 어떤 개발 환경은 없고요. 강의에 나오는 그대로 따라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수고하셨고요. 어, reference 한번 참고해 보시고 다음 영상에서는 저희가 어, 환경 설정을 하고 직접 이제 파이썬으로 코딩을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